그 복소수의 리만 정리를 한번 보려고 해요. 리만 정리의 이제 의미는 이제 고립특이점을 가질 때 그 유계이면은 이렇게 해석적이 되도록 정의를 이제 확장시킬 수 있거든요. 요게 이제 쓸모가 꽤 많습니다. 어떤 특정 상황에서. 증명을 보자면은 요게 이제 구멍 뚫렸으니까 0에서 R까지의 반경에서 FZ가 해석적인 게 있다고 해볼게요. 이때 요게 전체 R 반경에서 small r 반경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적인 영역을 제한시켰대요. 그럼 여기에 고립 특이점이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지를 조금 살펴보면 되겠죠. 여기 경계 C하고 여기 C1을 이렇게 잡았을 때 FZ를 이제 이런 식으로 잡을 수가 있겠죠. FZ1을 2파이 R이 되게끔 이렇게 이제 잡을 수가 있어요. 이때 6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이제 절대값을 씌워가지고 이 형태를 이제 잡아볼게요. 그럼 여기가 6이니까 n으로 빠지고 여기는 이렇게 크기 관계에 의해서 이렇게 잡히겠죠. 이때 r이 0으로 가면은 요 부분이 이제 0으로 가니까 얘도 샌드위치 정리해서 0으로 갑니다. 그래서 이 우변이 결국엔 0으로 간다는 걸 보일 수가 있거든요. FZ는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는 요게 조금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적분값이 있으니까 FZ를 이렇게 환원시킬 수가 있겠죠. 그럼 우리가 처음에 했던 값들은 그 여기 0에서부터 R까지 들어서 0에서는 값을 정의를 못했어요. 근데 이렇게 F 적분으로, 그러니까 이 적분값을 존재할 수 있으니까 요 값 하나를 추가해가지고 여기 전체를 정의할 수 있죠. 이게 의미가 결국엔 해석적이게 정의가 되겠죠.